내일 관심 좀 보겠습니다. 금일 애경유화는, 음? 애경유화는 그 여기죠. 전날 잡혔던 분들이 오늘 일당 벌기 수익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녹십자 셀은 녹십자 셀 요거는 손절가 이탈 됐습니다. 손절가 칼 잡고 보시라 했죠. 어, 손절가 좀 짧게 잡아야 됐던 부분인데 오늘 제약바이오가 전체적으로 조정이 좀 심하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음, 여파로 같이 좀 밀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십일선 바짝 붙여가지고 오만 사천 원 정도 그래서 어, 복수전 가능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보셨다가 복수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특징은 셀트리온 형제를 비롯해 가지고 제약바이오 시총 높은 애들이 어, 외국인들 대량 매도가 나오면서 오늘 급락을 했어요. 그죠? 여기 보이죠? 그죠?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자, 지수가 어, 얘네들이 빠지면 시총 높은 애들이 어, 매도가 나오면은 무조건 지수가 못 가게 되겠죠? 갈 수가 없죠. 그죠? 그래서 요 수급의 변화가 좀 들어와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제가 원하는 자리는 팔백구십이면은 예, 지수의 눌림 저점이 좀 마무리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는 자리가 여기입니다. 그래서 계속 기다리고 있는 부분인데 아직은 오지는 않고 버팅기고 있는 거예요. 시총 높은 애들이 많이 빠진 것에 비해서는 지수가 그래도 안 빠진 부분이에요. 뭐 내일 빠르면 뭐 내일 반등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수급 체크는 한번 해볼 만 합니다. 그죠? 어, 수급 체크를 하다 보면은 내일 장중에라도 매수세가 뭐 외국인들 들어온다 그러면은 지수는 바로 어, 바닥이 나올 수도 있다. 그러니까 아니, 바닥이 안 나. 이게 바로 음, 반등 시작될 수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내일 관심 종목은 벽산하고 파라다이스 좀 볼게요. 벽산하고 파라다이스. 오늘 수급이 상당히 좋았던 종목이에요. 그죠? 벽산 기관 외국인 프로그램에서 보시면 되고, 파라다이스 기관 외국인 예, 프로그램에서 굉장히 강하게 들어왔던 종목들이죠. 자, 이렇게 어, 두 종목을 보시고, 어, 그리고 이렇게 어, 뭐랄까, 음, 한번 오셔가지고 우리 회원님들 그 후기 한번 보세요. 어, 후기 한번 보시면은 일월달에 예, 매매 음, 굉장히 잘했다는 게 알 수 있을 겁니다. 한번 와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자, 어쨌든 그런 거고요. 음, 자, 요거 매수가는, 예, 여기 이만 사천구백 원부터 이만 사천삼백 원까지 조금 여유있게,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여유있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삼 등분선으로 나누면 되는 부분. 그 다음에 벽산은 자, 여기 사천오백팔십 원부터 사천사백삼십 원, 아마 밑에 맨 밑에 때는 조금 안 잡힌다고 보시는 게 좋죠. 왜냐면 수급이 워낙 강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파라다이스도 마찬가지고, 파라다이스는 어, 여기 뭐야, 여기서 오늘도 시초가, 어제도 시초가, 그제도 그렇고 이만 사천 원 요 아래서 잡아가지고 지금 보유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응? 보유하고 있는 입장이고, 뭐 이걸로 뭐 단타 잠깐 뭐 치고 빠지려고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어, 보유해서 그 평창 올림픽 그 전까지 좀 보유하고 한번 크게 한번 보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조금 여유를 가지고 보셔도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내일 오전, 저기 막 금요일이니까 오전 열한 시 이전에 한번 노려보시고요. 그리고 제약바이오가 오늘 많이 밀었어요. 많이 밀었기 때문에 분명히 조만간 바닥 나오거든요. 어, 바닥 나오면 큰 수익 가능한 자리, 큰 자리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잘 체크 한번 해보세요. 어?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 외 시총 높은 애들 쭉 놓고 보시면은 아마 거기서 타점만 제대로 잡으시면 단기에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금방 먹을 겁니다. 어? 그거 잘 체크하셔서 하시면은 지금 어려운 구간에서, 음, 조금, 어, 회복할 수 있는 단기 급수가 한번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내일 오전자 열한 시만 보시라는 거. 그리고 수급의 변화가 그 제약바이오에서 나오면은 제가 댓글로 남겨드릴 테니까, 응? 댓글 남겨드릴 테니까 그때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약바이오는 어쨌든 시총 높은 애 쪽으로 하시는 게 더 좋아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죠. 음, 이렇게 이십일선 근처에서 이렇게 조정받고 있는 애들 있죠. 그러니까 이십일선을 꾹 찍으면은, 어? 쿡 찍으면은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올 자리까지 다 밀렸다는 얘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어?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반등할 위치가 거의 다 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내일 이런 종목들이, 어, 조금만 더 밀고 여기서 이제 꼬리 다는 흐름이 나온다면 그때는 오후장이라도 한 번씩은 관심 갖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죠? 음? 그래서 이렇게 시총 높은 애들 이십일선 근처 와서 있는 것들, 이렇게 돼 있죠. 대부분 다 종목들이 이십일선 찍을 때 요럴 때 들어가면은 단기적으로 큰 수익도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이해를 못 하시면 할 수 없는 부분이고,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수가 여기서 바로 올라갈지 아니면 좀 더 밀고 뭐 팔백구십까지 밀지는, 음, 해외 증시 영향을 좀 받겠지만, 좀 빠져도 크게 많이 막 폭락하거나 그런 장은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어, 제약바이오도 시총 높은 애들이 이렇게 꾹꾹 눌러줄 때 관심 있게 보시면은 괜찮을 겁니다. 셀트리온을 노리는 게 아니에요. 어? 셀트리온은 저기 막 코스피로 이전되기 때문에 셀트리온, 셀트리온을 제외한 나머지 종목군들 잘 보셨다가 노리시면은, 예, 단기에 좀 큰 수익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혼자 하기 힘드시면 저랑 이제 같이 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오셔가지고 같이, 예, 보시면은 좋은 종목도 많이 얘기해 드릴 테니까 아마 내일은 제가 댓글 좀 많이 남겨드릴게요. 음? 시장 흐름 좀 보면서 댓글 좀 많이 남겨드릴 테니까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체크할 부분은 미증시가, 미증시가 다우존스죠. 다우존스가 지금 이렇게 음봉 연타석으로 세 개 맞았죠. 그죠? 얘가 한 번 더 이렇게 또 되밀릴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요거 약간, 어, 시장에서 좀 눈치 보는 것 같아요. 요거, 이거 지속적으로 한 번 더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예, 요거 쪽, 요거 정도, 요 정도 한번 체크 한번 또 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어쨌든 수급의 변화가 이 큰 저기 셀트리온이든 헬스케어든 얘네들이 외국인들 매도가 좀 멈춰야 됩니다. 어, 그래야 지수 반격이 좀 강하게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